K리그 원의 강력한 우승 후보인 울산 에이치디와 에프씨 서울이 오일 울산 문수 경기장에서 시즌 첫 맞대결을 펼칩니다. 현재 승점 일 점 차로 삼 위와 사 위에 올라있는 두 팀의 경기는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. 최근 분위기는 서울이 좋습니다. 개막전 패배 이후 다섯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으며 특히 최근 이 연승 기간 동안 공격진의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에 성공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. 제시 린가드, 조영욱, 문선민, 정승원 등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. 반면 울산은 최근 이 연패에 빠지며 주춤하고 있습니다. 핵심 미드필더 보야니치의 부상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팀 경기력이 흔들리는 모습입니다. 하지만 울산은 홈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왔고 이번 서울과의 경기에서 연패를 끊고 분위기 반전을 노릴 것입니다. 이번 경기의 가장 큰 변수는 바로 두 팀의 천적 관계입니다. 울산은 이천십칠 년 이후 무려 칠 년 동안 서울에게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습니다. 스물두 번의 맞대결에서 십오 승 칠 무라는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과연 서울이 칠 년 동안 이어져온 울산전 무승 징크스를 깨고 승리할 수 있을지, 아니면 울산이 다시 한번 천적 관계를 증명하며 승점 삼 점을 챙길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선두 대전 하나시티즌을 추격하기 위해서 양팀 모두 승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. 오늘 펼쳐질 두 팀의 시즌 첫 맞대결 결과에 따라 K리그 원 상위권 순위 경쟁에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